그래서 어사는 여러분들 너무 많이 알기 때문에 관찰사하고 암행어사만 말씀을 드리면, 관찰사의 사신, 그죠? 임기가 1년입니다. 임기 1년짜리 관직이 있나요? 관직이 아니라 이거는 감찰하는 그 소요 시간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대개 6개월 감찰을 하고 6개월은 레포트 쓰는 겁니다. 근데 젊은 암행어사 같은 경우는 좌도 우도 나눠서 가는데 6개월밖에 임기가 없습니다. 그래서 3개월 감찰을 하고 3개월 쓰는 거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 암행어사는 굉장히 글씨를 잘 써야 되기 때문에 글을 많이 하고, 그렇기 때문에 젊은 사람이지만 과거를 필히 보게 하고 뭐 그러는 거죠. 그다음에 이제 별견어사는 대표적인 게 이제 박문수인데 별도로 파견하는 겁니다. 별도로 일 있을 때. 그래서 유사시에 파견하는 건데, 안핵사 같은 경우는 그 난이나 민요가 발생할 때고, 감진어사 같은 경우는 재해가 발생할 때 별도로 보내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흠차어사는 방국간에 보내는 겁니다. 그래서 흠차를 쉽게 얘기해서 뭐라 그래요? 그 황제가 보내는 사람이라고 그러는데, 실제로 그 임진왜란 같은 경우에는 이 방국 간에 이제 군사 교류가 있게 되고 수령 교류가 있게 되거든요. 대표적으로 이제 그 만력의 자식들이 경기도 지방에 와가지고 왕을 합니다. 왕을 합니다. 그래서 거기에 때 왔다 갔다 하는 사신들도 그 흠차어사라고 합니다. 명나라 때. 그다음에 이제 우리나라에서 오해하고 있는 거, 함흥차사. 함흥차사도 흠차어사거든요. 네? 그러니까 밑에 있는 자식이 태종이 그 이성계한테 그 별도로 별궁에 가 있었잖아요. 그죠? 그럼 다른 나라인데 함흥에 있는 나라에 가가지고 잘못하면 다 죽인단 말이죠. <laughs> 사신을 계속 죽이잖아요. 사신으로 나와 있어요. 함흥차사는. 사신으로 나와 있어요. 백과사전에도 차사의 사자는, 에? 어쩔 수가 없이 차사니까 황제가 보내는 거거든요. 차사는. 그러니까 사신으로 나와 있어요. 그 다음에 신사유람단 같은 경우에는 그 동래부 어사, 암행어사로 <laughs> 발령을 해가지고 실록에 그렇게 남아 있습니다. 암행어사 소집후면은 공서, 사목, 어디를 가라 그런 게 공서고, 사목은 그 운영 매뉴얼이고, 마패는 아시고, 수인은 좋은 옷, 암행어사 복장, 그 다음에 도끼도 있습니다. 도끼. 그래서 우리는 도끼상서를 최익현이가 유별나게 무서워서 이렇게 한다 그랬는데 그 사람 어사입니다. 그러니까 도끼가 있는 거예요. 아무나 도끼 있는 거 아니에요. 그 다음 유척. 유척이 오늘 좀 말씀드릴 겁니다. 다음. 그래서 이순신을 갑자기 한번 보고 있습니다. 이순신의 형제들은 아들이 네 형제인데 첫 번째 형이 희신입니다. 그래서 희신은 뭐냐면 복희씨의 충신이 되라. 그래가지고 희신이 됐고, 그 다음 둘째 형이 요신입니다. 그러면 요신은 뭐냐면 요임금의 충신이 되라. 그러면 순신이 뭐냐? 순실이의 신하가 되는 게 아니라 순임금의 충신이 되라. 이게 순신. 그 다음 우신. 막내가 우신입니다. 그래서 우임금의 충신이 되라. 이렇게 우리 조상들의 충직한 신하가 되겠다라고 해서 이름을 지은 겁니다. 다음. 그래서 여기 딱 보면 이순신, 충무공 이순신의 상인데 이게 몽고군 복장이잖아요. 그죠? 네? 어디에서 찾을 수 있냐면 여기 녹도, 간도죠? 둥전사에. 네? 만주군이었을 때, 만주군 사령관이었을 때 저런 복장이 나왔다 이거죠. 그 다음에 이제 정읍이 오늘 얘기할 그 상덕, 정읍, 고부군 내 동정호 섭정. 그냥 닭이 그냥 나왔네. 그리고 전라좌도, 어? 전라좌수사라고 우리 잘못 얘기하고 있는데 전라좌도 수군 절도사입니다. 절도사, 그죠? 지방 사신. 예? 사신이잖아요. 겸 삼도 수군 통제사 사신. 그러니까 사신이니까 자기가 그 절강성 쪽에 파병을 나가가지고, 예? 양쪽 나라의 군대를 다 통제를 할 수 있었던 거예요. 예? 그래서 서쪽 양쪽에서 다 훈계를 받습니다. 벼슬을.
근데 심지어 명나라한테서는 아예 그 총사령관을 들이받으면서 수군 통제사 가장 높은 자리를 줘요. 명나라 수군, 걔네는 아예 수군이라는 게 없으니까 진린 정도, 그 광동성 그 남쪽에 있는 수준이니까 이순신한테 거의 절대적으로 매달렸다고 봐야죠. 명나라는. 아니면 다 죽었죠. 그래서 명나라하고 임진왜란을 할 때 절강성에 있는 유지들이 줄을 서가지고 닭이, 이순신이 그 리베이트는 잘 안 받으니까 닭이 그렇다고 차를 그렇게 많이 갖다 바쳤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충무공도 이전에 이순신 말고 이전에 있었습니다. 누구? 제갈공명이 시호가 충무입니다. 그래서 충무후로 돼 있었고, 그 다음에 아까 악비 얘기 나왔었죠. 악비가